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오늘 아, 김치 볶음밥을 할 건데요. 자, 일단 먼저 이 밥은 좀 한 김 식혀가지고 찬밥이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한 이 인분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네, 이 인분 정도 되겠습니다. 찬밥이 좋아요. 김치볶음밥은. 그리고 김치는 한 반 포기 정도 이제 이렇게 썰어 놓은 건데, 이거 조금 있다가 다시 이제 송송 썰을 거고요. 김치 국물을 쭉 뺀 다음에 계란 두 개 필요합니다. 자, 이제 일단 먼저 계란을 계란을 이렇게 다 이제 알끈을 제거해 주고요. 식용유는 이거는 조금만, 많이 말고 조금만 두르고요. 불은 아주 최대한 약불로. 김치볶음밥 위에다가 이제 덮으려고 하거든요. 자, 요거를 자, 이렇게 하면 된 거예요. 이렇게 네, 위에서 이렇게. 자, 김치볶음밥 위에다가 이제 덮어놓을 거 덮어주려고 이렇게 이제 붙였고, 하나 더, 요게 이제 이 인분이니까. 자, 후라이팬 올리고 요거하고 두 개. 김치볶음밥 이 인분 할 거니까 이렇게 두 개 만들어 놨고요. 이 정도 되는데요. 일단 김치를 꼭 짜요. 국물이 있으면 안 돼. 김치 국물, 저 김치볶음밥은요. 김치 속 양념은 그냥 쓰고요. 네. 그래서 꼭 짜주고, 꼭 짜기만 한 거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송송 썰어요.
김치볶음밥을 할 때는 잎사귀보다는 이렇게 줄거리 부분 이런 게 많이 들어가면 더 아삭하고 네, 맛있고요. 한 번만 더 잘라주고, 자, 여기다가 청양고추, 청양고추 좀, 좀 칼칼하면서 약간 매콤하게, 예, 고춧가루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훨씬 더, 네, 그 아주 깔끔하게, 매, 깔끔하게 매콤한 맛이 나죠. 이렇게 넣어주고요. 왜냐면 김치를 썰었을 때 이 김치를 김치 국물을 싹 다 뺐기 때문에, 예, 조금 어느 정도의 간이 빠졌, 빠졌거든요. 요게. 그래갖고, 네, 청양고추를, 청양고추입니다. 네 개 썼고요. 넉넉하게 두르고요. 들기름으로 볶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 네, 요거 이제 김치 썰어 놓은 거, 송송 썰어 놓은 거. 김치가 신김치니까 설탕을 좀 뿌려주고 신맛을 잡기 위해 센 불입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들기름이 이제 그 김치에 이제 쏙 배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청양고추, 매콤한 거 싫으면 요거 청양고추 안 넣어도 되고요. 김치 맛이 원체 강하기 때문에 마늘은, 마늘 파는 안 넣는 게, 네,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볶았어요. 청양고추도 같이 어우러져서 볶, 볶았죠? 그러면 이제 찬밥을 이때 여기서 이제 밥이 어느 정도 다 이제 볶아졌잖아요. 이렇게 같이 김치랑 어우러져서. 그러면 이게 조금 볶음밥은, 어, 살짝 건조한 듯한 느낌이 나는 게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어, 너무 건조한 느낌이 나요. 그죠? 색깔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이럴 때는 자, 그냥 야채 볶음밥이다 그러면은 이 상태가 딱 좋아요. 이렇게 건조한 느낌. 근데 이거는 지금 김치 볶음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아까 김치 국물 좀 짜고 남은 거 있어요. 꼭 짜고 요거를 이렇게 한 두 숟가락 정도만. 그러면 조금 부드러워졌어요. 왜냐면 조금 더 볶아줘야 되거든요. 간도 되고. 여기다가 굴소스, 굴소스 대신 네, 조미료 좀 넣고. 굴소스를 넣는다 그러면 조미료는 안 넣어도 되겠어요. 네, 마무리로요. 들기름 한번 이렇게 살짝 한번 넣어주고요. 처음에 김치를 들기름에 볶았잖아요. 예, 그래서 마무리도 이렇게 들기름을 살짝 넣어주면 마지막에 예, 향이 좀 더 나고, 아우, 들기름 향이 아주 좋네요. 김치하고 들기름 아주 궁합이 좋아요. 자, 이제 이렇게 됐으면 요거를 접시에 이제 담아야 되는데, 어, 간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음. 간이 깔끔하게 매큼하게 담백합니다. 뒷맛이 매큼하게 넘어가는 게 아주 좋은데요. 자, 이제 여기다 넣어야 되잖아요. 접시에 담아야 되죠.
이렇게 이제 밥 공기 기준으로 이렇게 담아가지고 꾹꾹 눌러요. 자, 요거를 접시에, 그리고 제일 처음에 계란 붙여놓은 거 이걸로 이제 이렇게 딱 각을, 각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잡아준 다음에요, 검은깨를, 네, 흑임자죠. 네, 이렇게 데코를 해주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 마친 시간 되세요.